읽겠습니다. 전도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되 흙으로 창조하셨어요. 흙으로. 근데 하나님은 영이시고 그리고 천사도 영이며 하늘나라도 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생은요 영계예요. 영계. 이런 material이 아니라 영계. 영의 세계, 아버지 집. 우리의 구원이 영혼의 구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육체를, 육체를 주신 것은 천사를 창조하실 때는요 각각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가브리엘, 미가엘, 루시엘 각각 하나님께서 각각 천사를 창조하셨지만 아담을 창조하실 때는 한 영을, 그래서 말라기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영이 유효하시더라도 하나의 영을 만들지 아니하셨는가? 하나님 영이 많으세요. 많으신데 하나의 영을 만드신 거는 왜 그런가? 그는 거룩한 자손을 얻기 위함이다. 거룩한 자손이 예수님이에요. 거룩한 자손이 예수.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길로 아담이 창조됐다. 한 영. 그러니까 인류는, 인류는요, 아담의 한 영이에요. 아담의 한 영. 한 영으로 창조되어, 그래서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에 모든 인류가 죄 아래 있는 거예요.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천사는 그렇지 않아요. 천사는 루시엘이 타락했어요. 어, 미가엘과 가브리엘은 하나님, 하나님께 순종하는 천사예요. 하지만 사람은 아담의 한 영이기 때문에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류가 한꺼번에 범죄했고, 마지막 아담 예수께서 오셔서 그 아담의 죄, 그러니까 아담의 죄라는 게 인류의 죄예요. 인류의 죄를 짊어지심으로 우리의 모, 이 인류의 죄가요, 인류의 죄가 속죄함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누가 구원을 받느냐? 그 속죄함 받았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믿는 자를 위해서 죽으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죽으심은 모든 인류. Jesus paid for all nations.
음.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에는 죄에 대하라 함은 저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죄가요, 이제는 예수를 믿네, 믿지 않는 게 죄예요. 사람들이 지옥에 왜 가요? 예수를 안 믿어서 지옥 가는 거예요. 살인해서 지옥 가는 것이 아니고 또 엄청난 큰 죄를 지어서 지옥 가는 게 아니에요. 그 모든 죄의 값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모든 죄의 값이 치루어졌고, 이제는 그거를요, 그걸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구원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누가 믿어요? 누가 믿어요? 복음을요, 복음을 들어야죠. 저도 저에게 복음을 증거했던 사람이 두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어, 갑자기 어떤 친구가 어 저를 교회로 가재요. 그래서 어 그래? 그러니까 제가 좀 제가 좀 순하니까 어 그래? 그냥 그것도 새벽에 어 따라갔어요. 따라갔더니 그 이제 목사님이 다 일어나래요. 어, 새로운 사람 일어나라고 그랬나? 아무튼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제부터 예수님을 영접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예수님을 예수님을 꼴딱 영접해요. <laughs> 와. 그래, 영접하고 그냥 그걸로 끝났어요. 그냥 그걸로 그 다음에 뭐 내가 교회 간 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성경을 읽은 것도 아니고 기도한 것도 그냥 예수님을 꼴딱 그냥 영접을 했어요. 아무튼 정확하게 영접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니까 마음이 좀 이제 순한 게 좀 순한 게 좀 좋아. 너희가 어린아이 같지 않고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랬잖아요. 그냥 어린아이 같이 그냥 따라가가지고 어? 예수 영접하는 거야? 어 그래? 영접하지? 그게 어린아이 같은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딱 영접했어요.
그때 저한테 누가 복음을 전했고 다 잊어버렸죠. 다 잊어버렸죠. 그리고 스물일곱 살 때, 스물일곱 살 때 학교에 갔는데 책상에, 책상에 전도지가, 아, 전도지. 그러니까 군대 갔다 와서 대학교 복학했으니까 나이가 이렇게 됐어요. 에, 보니까 어, 책상에 전도지, 그 전도지를, 그 전도지를 보고 제가 교회를 간 거 아니에요. 와. 그러니까 전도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요, 사람이 뭐 착한 일을 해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뭐 부지런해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홈레스를 도왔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음,
사람, 와, 이게 꽃이, 꽃이 또, 이거 또 새 꽃 갖다 놨어요? 아니, 처음부터 했던 거야, 이거? 아, 꽃이 또, 여기서 또 폈네, 또 이쁘게 두 개가.
음,
와, 와, 이거, 이거 한 열흘 됐죠? 와, 너무. 그러면, 그, 구원이라는 거는, 구원이라는 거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어.
아멘.
모든 인류가 아담으로 말미암아 진노 아래 있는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우리의 모든 저주와 죄와 심판이 끝났습니다.
음, 아멘.
이거는 그냥 평생 날마다 증거해도 복음이야.
음,
날마다 증거해도. 와, 날마다 증거해도 복음이야.
음,
아, 우리가 왜, 우리가 왜 엄마를 사랑해요? 그럼 엄마가 복음이야. 엄마가 우리 인생의 복음. 그러니까 엄마는 날마다 같이 있어도 좋은 게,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예. 엄마. 평생 그냥 엄마 그냥. 아빠는 약간 무섭고 평생 그냥 엄마 엄마 그러죠. 어. 그 엄마가. 왜? 엄마가 우리를 사랑했잖아요. 엄마가 우리를 사랑한 것도 복음에 대해서 그냥 그냥 꿈에도 엄마 엄마 뭐 눈물이 나, 나오는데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겪어야 할 모든 저주와 모든 고통과 괴로움을 십자가에서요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한 방에, 와. <laughs> 히브리서의 말씀이 많이 나와요. 단번에 하나님께서 단번에. 이정사님 몇 번에 끝났어요?
한 번에.
단번에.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평생에 그냥 날마다 증거해도 이거는 이거는 그냥 너무나 너무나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다른 거 다른 게 전할 게 없어. 요거 요거 하나만 전해. 사람이 자기의 죄와 고통 때문에 얼마나 괴로워합니까? 그런데 그거가 그거가 끝이 났다는 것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그래서 전도가 중요한 거예요. 전도가. 그래서 저는 조금만 정리하면은 저는 바로 베가스로 날아갑니다. 아, 이스마엘 데리고 가야지. 이스마엘, 이스마엘, let's go to the Vegas, 라스베가스, preaching. 아, 가가지고 제 평생의 소원이 전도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내 평생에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께 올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왜 그러면 사람이요, 복음을 들어야 들어야 믿, 믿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은 누가 부자 됐다는 얘기, 어, 뭐 누가 대통령 됐다는 얘기, 뭐 거기에 관심 있지 복음에 관심은 복음에. 그래서 복음에 완전히 미친 사람이 나와야 돼요. 복음에 미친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예수님. 복음에 미친 사람이 사도 바울. 완전히 미쳤죠. 지금 이렇게 세상이 어려운 이때에 복음에 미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죽어도 복음, 살아도 복음. 전도자야. 전, 전도. 우리가 원래 우리가 원래 전도교회였어요. 전도교회가 처음에 처음에 아버지 앞산교회가 이름이 아니고 그 전에 이름이 뭐였냐면요. 예, 송축 예수 전도 선교교회. <laughs> 전도 선교교회. 와, 이름도 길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송축하고 전도 선교교회. 와, 전도하다가 전도하다가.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사역을 주신 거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사역이 뭔지 알아요? 전도 사역과 홈레스 사역. 가장 큰 복을 아버지 밥상교회가 받았습니다.
아멘.
아, 어쩌다가 이런 복을 받았는지. 예수만 믿어도 큰 복인데, 예수만 믿어도요 큰 복인데, 세상에 전도자의 복을, 홈레스 사역의 복을, 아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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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너무 어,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고요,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그래서 그 하나이신 하나님께서 한 영을 만드셨어요. 한 영. 그래서 이제는 그 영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를 원하신 거예요.
아,
요것이요, 요것이 진리예요. 요것이 진리. 아, 요한복음 십칠 장.
음,
우리 많이 보는 말씀이에요. 아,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 보면요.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음, 음,
예수님과 하나님을 안다는 거 뭐냐?
음, 음,
하나가 됐다는, 연합이, 연합이 됐다는 거예요. 이것이 진리고요. 이것이 영생이에요. 영생.
아멘.
하나이신 하나님과 하나인 아담의 영이 연합이 돼, 연합이 돼. 연합이 돼. 십칠 장, 십칠 장 이십이 절, 이십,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내게 주신 영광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음, 아멘.
와, 얼마나 파워풀합니까?
음,
하나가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음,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영광이 뭐예요? 네. 내게 주신 영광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예수의 이름이 하나님의 영광이며 성령께서 예수의 이름으로 임했습니다.
아멘. 아멘.
성령님이 예수의 이름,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성령님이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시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이 누구 이름으로 오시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오시는 거예요. 예수의. 아, 그리고 아, 로마서 로마서 육 장 말씀이죠. 로마서 육 장. 음.
어, 로마서 육 장, 육 장 삼 절에 보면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어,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음.
예. 그러니까 연합됐다는 연합. 아, 연합이에요. 오 절에 만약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연합이 되었다면, 아, 그러면 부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
아멘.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되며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연합되는, 아, 이것이 바로 진리예요.
음.
이것이 진리.
음.
진리. 아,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어, 영생, 영생. 영생이라는 게 무슨 공부해서 내가 뭐 자격증 따는 게 영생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과 연합이 돼서 하나가 된 것을 그 영생, 그거를 영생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마지막 때 예수께서 오실 때에 첫째 부활에 참여하여 공중에서 예수님과 혼인잔치에 참여합니다.
음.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죠. 신랑과 신부는요, 신랑과 신부는 하나야, 하나. 신랑과 신부가, 그것이 바로 영생이에요.
음.
연합되는. 하나님께서 영이 유효하신데 왜 하나의 영을 지으신 거예요? 바로 거룩한 자손 예수께서 오시는 길로 아담을 창조하셨고,
음.
그리고 하나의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이 됩니다. 연합이 됩니다. 아담으로 말미암아서는, 첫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서는 우리에게 죄가 들어오고 사망에 이르렀지만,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는
음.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생명과 영생이 우리 안에 임했습니다.
아멘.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이야.
음.
복음이고. 어, 그래서 어, 동물은요, 동물은 아, 동물은 각혼, 각혼이라 그냥 죽으면 그냥 팍 깨지는 거예요. 그냥, 그냥 팍 깨지는.
예. 동물을 위해서 예수님이 피 흘리신 거 아니에요.
음.
예수께서 피 흘리신 것은 바로 아담을 위하여, 아담을 위하여, 인류를 위하여 피를 흘리셨고, 근데 육체는, 육체는 예수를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흙으로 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육이요. 이 육이 이게 육이 아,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음. 음. 아멘.
그러니까 육은 뭐냐? 육은요, 내 영혼을 위하여 쓰임받아야 돼.
음.
그런데 내 육이 비리비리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쓰임, 쓰임받겠어요?
음.
그래서 음식도 좋은 거 먹고 절제하고 잠도 푹 자고 운동도 하고, 근데 몸이 건강해.
음. 음. 음.
몸, 몸이 건강해야.
음.
그래야 기도도 하고 전도도 하고 오시게지도 가고 시애틀도 가고, 또 주리 선교사님이 또 시애틀 가고 싶어 하셔. 시애틀. 아니야, 할 일도 많아 우리 주리 선교사님. 그 스티브가 있으니까 또 시애틀 또, 또 시애틀 또 가야 돼. 시애틀도 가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육체가, 하나님께서 주신 육체가 강건할지어다.
아멘.
육체가 목적은 아니에요.
음.
근데 육체가 강건해야, 그래야 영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우리의 영혼이 신령한 몸을 입는 것이 첫째 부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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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첫째 부활.
음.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 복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그 혼이, 그러니까 이제 혼이요. 아, 영은, 아, 영은 아담의 영인데 혼은, 혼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야. 혼이, 혼이 육을 따라가면 담배 피고, 어.
음.
혼이 <clears throat> 영을 따라가면 전도하러, 전도하러 가고, 전도하러 가고, 기도하러 가고.
음. 음. 아멘.
아.
음.
<coughs> 매튜도 막 소리 지르고 싶고 막, 막 욕하고 싶잖아.
Yeah. 욕할까?
어, 아니, 그러면, 그런 방언을 방언해.
No.
막 가바라, 가다라바사라 막 한다. 가바라 사라 막 한다. 예. 방언, 방언.
I don't know how to do it.
아니, 그거 아무나 하는 거야, 그거. 방언, 방언. 와, 저기 누구야? 옛날에, 옛날에 저기 빈센트는 한나 권사님이 방언 기도를 막 하니까 옆에 뒤에 있다가 어바바바바바바 막 방언 은사가 임한. 와. 마리아 목사님은 순복음교회 그냥 처음 갔는데, 갔는데 그냥, 그냥 먼저 방언. 와, 이 마리아 목사님 대단한 분이야. 하나님께서 매튜에게 방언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아멘.
하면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막 이제 막 욕하고 싶을 때 방언, 방언, 어, 방언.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게 혼이요, 혼이 왔다 돼. 그러니까 우리 영이 성령과 말씀과 기도와 예수의 보혈로 충만했을 때 우리 혼이요 영에 딱 달라붙어가지고 그냥 생각하는 것마다 전도고 기도고, 야 내가 어?
음.
또 베가스 뉴베리 또 가야 되고, 그러니까 영과 혼이 영과 혼이 같이 움직여서요.
음.
그래서 영과 혼이 같이 움직여야 오시겠죠.
음.
열방의 전도자로 선교사로 혼이 혼이 쓰임 받아야 돼요.
음. 음.
근데 이 영이 약하면 영이 약하면 혼이 그냥 혼이 육으로 딱 달라붙어가지고 아 뭐 드라마 재밌는 거 안 하나. 드라마에 드라마를 누가 만들었어요? 드라마를요 이 세상 사람들이 만들었거든요.
음.
어, 너희가 이 세상과 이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음.
그게 이게 이게 정욕적이고 마귀적이에요, 마귀적.
음.
드라마 치고 드라마 치고 원수 안 갚는 드라마가 어디서 드라마 드라마 오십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원수 갚는 거야, 원수 갚는 거.
음.
보세요, 다 원수 갚는 거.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이 세상은요 절대로 원수를 용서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드라마를 자꾸 보면은 어, 내가 그냥 그렇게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혼이 혼이 어디로 어디로 움직이는 거를 잘 내가 예, 영이 영이 강건해야죠. 어떻게 영이 강건합니까? 방언으로 기도하고 아, 통성으로 기도하고 막 통성으로 막 자!
음.
막 기도하면 아, 미쳤나 막 그러다 아, 미쳤나 저 사람 뭐 하나님 뭐 귀가 멀었어 자! 이게요 영의 기도예요. 영의 기도 이게.
치아.
혼으로 기도하려면 이렇게 해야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어떻게 잘 살아볼게요. 이게 이게 혼의 기도예요. 그런데 영의 기도는 바라카바라카바카 까까까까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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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뭐하는 미쳤나? 저 왜, 저거 왜 그래? 미쳤나? 그거는 영의 기도, 영의 기도. 영의 기도를 모르는 무식한 사람들은 그러지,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영이 막 강해, 막 영, 영이 막 강해야. 제가 스물일곱 살 때 성령 받으니까 막, 막 미쳐가지고 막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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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가지고 막, 막 가는 데마다 바바바바바 가만히 있어. 그냥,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방언 기도하는 거야. 그냥 미친 거죠 이게 막, 막 영이 막, 막 감동이 돼가지고 막 미친 막 가바라라라 그냥 막 방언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방언 기도만.
그게 사람들이 오면 아, 저 사람 미쳤다. 미친 거죠. 그 영이요. 그 영이 완전히 완전히 성령의 도가니로 완전히, 완전히 미쳐버린 거예요. 미쳐. 그러면 혼이 혼이 다른 게 할 게 없어. 혼이 할 게 없어. 그러니까 바로 영에 영에 딱 달라붙어가지고 와, 말씀을 봐야 어, 또 어, 믿는 어, 형제를 또 찾아가야 되나, 어, 전도해야 되나. 이 혼이 그냥 눈이 바닥바닥 해가지고 영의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육은 그냥 그냥 순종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영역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영역이 막 충만해요. 영역이. 신앙생활은 영적 생활이에요. 영적 생활. 그러니까 영역이 충만하면 그러면 혼이 그냥 영에 팍 달라붙고 육이 다른 게 할 게 없어. 그냥 할 게 없어. 그냥 그냥 영으로만 영, 혼, 육이 그냥 그냥 날아가는 거야. 날아가는 거야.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근데 육체는요, 육체는 항상 미련이 있어. 그래가지고 아, 요것도 좀 해봐야 되는데, 요것도 좀 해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미련이 있으니까 이게 앞으로 나가는 이 파워가 좀 약하죠. 그냥 이게 막 그냥 하늘을 뚫고 오시게 좋아. 어, 어디야? 어? 라스베가스야, 샌프란시스코야, 그냥 차 그냥 영으로 가면 막, 막 가야 돼. 그러면 막 뒤에 뒤에 것은 아, 뒤에 것은 아, 뒤에, 야, 육의 것은 뒤로 하고 그냥 막 자꾸 막 고라니를 잡잖아요. 그냥 잘라버리고 그냥 독수리 같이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Thank you Jesus.
Thank you, Jesus.
할렐루야 Jesus.
Hallelujah, Jesus.
Jesus loves you.
Jesus loves you.
Jesus died for you.
Jesus died for you.
Jesus Christ is coming soon.
Jesus Christ coming soon.
Prepare right now.
Prepare right now.
아, 그래서 아, 우리가 오늘 말씀이 이제 그런 거예요. 영과 혼과 육을 잘 하시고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영적 생활. 그래서 기도와 아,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하여 지니느니라. 아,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가 영역이 아, 영역이 아, 충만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사역을 감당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 기도하실 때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자로, 전도자로, 선교사로 홈레스들을 돕는 사역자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아멘.
성령으로 충만하여 예수의 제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른 귀신들이 떠나가며 병든 자가 치료를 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